안녕하세요. 1186회 복기 및 1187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1186회는 아쉬움이 남네요. 먼저 29가로에서 한 수 예상했는데 35가 보너스볼로 나왔습니다. 보너스볼을 잘만 선택하면 2등이 되지만 분석에서는 실당번호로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무출이 됐습니다. 두 번째로 3끝을 한 수 예상했었는데 3끝이 두 수가 나왔습니다. 아쉽지만 다시 또 새롭게 1187회 상위 당첨을 향해 으샤해봅시다. 1187회 분석은 멸 구간입니다. 멸 구간은 30번대, 40번대 예상합니다. 지난 1186회에서도 3, 40번대가 멸되며 20번대에서 마무리되었는데요. 이번 1187회차에서도 그럴 것이라 예상합니다. 사실 두 번 연속이라 설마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제 분석을 믿고 가보려고요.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1187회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